다음에 본문 5를 할게. 자, 본문에 아이고, 저, 야, 이번에 결론입니다. Conclusion. 자, 프로젝트를 이제 하는 동안에, 프로젝트 작업을 하는 동안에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무언가, 중요한 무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자, 요것도 while 다음에 working 쓴 것도 좀 봐둡시다, 우리. 자, 얘도, 자, 원래 문장은 뭐다? While we were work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ing 쓴 거 봐두시고요. 자, conservation science, 보존 과학은 돕는데 사람들이 이해하게 한국의 자랑스러운 과거를 이해하게끔 도왔습니다. 얘도 목적어, 목적격 보어, help 동사 나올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understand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추가적으로 이제 덧붙여서 in addition, 게다가 우리는 자, that절을 알게 되었는데 자, in addition과 똑같은 뜻 우리 저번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너희가 한번 적어봐. 몇 개 정도? 한 세 개 정도는 더 적어보세요. 나중에 이건 검사할게요. 자, 옆에 똑같은 뜻 알고 있는 거 한번 적어보세요. 자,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문화가 자, will not survive, 생존하지 못할 거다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뭐 없이는? 우리의 노력, 보존하고자 하는 그것을 보존하고자 하는 노력 없이는. 여기서 it은 뭡니까? 우리의 문화를 얘기하는 거야. 우리의 문화를 보존하고자 하는 노력이 없다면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우리의 그룹은 결심했는데, 자, 최선을 다하기로. 자, to save, 지키기 위해서야. to동사 원형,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문화유산을 지키기 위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문화유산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내용 됐고요. 그래서 결론은 뭐야? 우리는 자, be interested in 관심을 가져야 돼. 보호, 우리의 문화유산에 대한 보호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 hand down은 물려주다야. 우리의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이런 얘기죠. 자, 내용 한번 적어 보시고요. 자, 얘는 뭐 별거 없었습니다.